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신입니다. 지금 12시 20분인데 오늘 수요일이고 해서 로또 방송 켰습니다. 지난주 거 잠깐 보겠습니다. 뭐 번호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40번째 전멸이고 1등이 7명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나와야지 정상이죠. 1등이 7명밖에 안 나와서 금액이 이렇게 36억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저는 자동으로 이렇게 3개 맞았고요. 이렇게 지금 1등이 지금 7명, 2등이 63명, 이렇게 나와야지 제대로 나온 거죠. 지난주 보면은 1등이 이렇게 뭐 15명씩 나오고, 그래서 금액도 뭐 얼마 안 됐었고, 이렇게 금액도 15억 밖에 안 됐고, 1등 16명 이렇게 나와가지고 금액이 15억 밖에 안 됐고, 또 1038화에서도 1등이 지금 15명 나와갖고 금액도 여기 뭐 11억 밖에 안 됐고, 16억 밖에 안 됐고, 여기 1037에도 1등이 지금 15명 나왔고 17억 밖에 안 됐습니다. 1등이 이렇게 10명 이상 나오면 이렇게 금액이 20억도 안 되죠. 지난주처럼 나와야지, 지난주처럼 10명 그 밑으로 나와야지 이렇게 1등이 이렇게 30억 이상씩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번호를 보시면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 구간에서만 이게 번호가 이렇게 몰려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여기가 지금 무려 5개의 번호가 나와줬고, 또 여기 1039에서도 무려 여기서 4개의 번호가 나와줬습니다. 보너스 번호 이렇게 치면은 5개의 번호가 나와줬는데, 지금 이쪽 구간에서만 계속 이렇게 여기 1038에서도 여기서 이렇게 번호가 몰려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1041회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이번 주에도 지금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몰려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가 계속 10주 연속 뭐 한 11주, 12주 연속 나와줬기 때문에 뭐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지금 여기서만 번호가 지금 4, 5개씩 이렇게 몰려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여기서 한 뭐 3, 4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뭐 적게 나오면 한두 개, 많게 나오면 뭐 한 3, 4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에서 번호가 이렇게 몰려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10주 이상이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쪽 구간에서 이렇게 번호가 나와줬죠. 이렇게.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번호가 쭉 이렇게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번호가 쭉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안 나와주다가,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예. 여기 이렇게 안 나와주다가 여기 지금 이 구간, 예. 여기 이렇게 안 나와주다가, 예. 계속 지금 여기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1040회에서는 예, 이렇게 여기 구간에서 번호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난주에 6구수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1039에서는 예, 9구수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예. 그럼 이번 주에도 이제 구수를 한번 챙겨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이 세로 6, 7라인 구간이 또 안 나와줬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 주도 이 세로 6, 7라인 구간, 예, 여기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뭐 어떤 번호가 나올지 모르지만은 어느 구간대에서 번호가 나올 거라고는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맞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이번 주에도 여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뭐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또 여기 지난주에 이 구간에서 번호가 안 나와졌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예, 그 여기를 이제 뭐 1039에서는 여기가 이제 나와줬고, 예, 또 1038에서는 이쪽 구간 이쪽이 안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번호를 이제 보실 때, 예, 지금 이 구간, 예, 예, 여기 이 37번부터 여기 39번까지 이쪽 구간을 한번 눈여겨 보셨으면 하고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이쪽 구간은 뭐 가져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뭐 여기 전체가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요즘 그 로또 번호 나오는 걸 보면은 여기가 지금 무시 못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가 지금 뭐 한두 개도 아니고 뭐 세 개 이상씩 이게 뭐 많게는 5개씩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도 한번 여기 구간을 한번 이렇게 한번 집중적으로 보셨으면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한 개 있는 숫자, 예. 예, 지난주엔 한 개 있는 숫자가 여기 이제 8번하고 이제 29번이 나와줬습니다. 예. 또 이 1039에서는 한 개 있는 숫자 6번 하나만 나와줬고, 또 1038에서는 27번이라는 숫자 하나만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1041에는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 뭐 18번, 34번, 39번, 45번, 9번, 이게 32번, 22번, 28번, 29번, 뭐 24번, 뭐 37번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는 무조건 가져가시고, 근데 이 한 개 있는 숫자에서 이 번호가 한 개만 나올지 아니면 두 개가 나올지 그거는 이제 뭐 이렇게 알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 2월수 같은 경우는 뭐 2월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36번인가? 예, 36번이 이렇게, 예, 36번 2월수가 나와줬죠. 그리고 그럼 과연 이번 주는 이제 2월수가 또 어디서 나올 것인지, 예. 그거 6월수도 한번 챙겨 보시고요. 예, 그리고 끝수 같은 거 이렇게 또 여기 세로 6철 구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게 뭐냐면은 숫자 이렇게 하나 있는 거, 한 개씩 있는 거, 또 뭐 2월수, 또 끝수, 여기 세로 6철 구간, 예, 그거를 이제 지금 알려드리는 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3개 있는 번호에서 번호 이렇게 2개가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또 가끔씩 이렇게 4개 있는 번호에서도 이게 번호가 이렇게 나란히 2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 지금 어느 몇 회차 때냐면은, 예, 여기도 이렇게 보너스 번호랑 같이 이렇게 2개가 나란히 나와줬었고요. 또 여기도 지금 3개 있는데도 이렇게 나란히 번호 2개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나란히 2개가 나와줬고요. 이렇게. 예, 여기 4개 있는 숫자에서도 이렇게 26번과 38번이 나란히 2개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번호를 보실 때 이 3개나 4개 있는 숫자 중에서 여기서 뭐 이 3개 중에 1개만 나올 수 있는 거고, 아니면 4개 중에서 1개만 나올 수도 있고, 2개가 같이 나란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또 이 6개 있는 숫자에서도 이 6개 있는 숫자가 뭐 다 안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뭐 한 개만 나올 수도 있고, 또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걸 한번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요. 뭐 정확히 어떤 번호가 나올지 모르지만은, 예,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는 뭐 이렇게 알 수가 있으니까는, 뭐 아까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번호가 이렇게 집중적으로 몰려서 나오고 있으니까는 여기를 한번 이렇게 뭐 관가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구간이요.
좀만 더 번호 보여드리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서 그 1등이 나왔는데 수동으로 이렇게 2명이 나왔습니다. 예. 나머지는 다른 데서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예, 지난주처럼 나와야지 그 정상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예, 10명 이상 나오면 예, 그건 뭐 금액도 적기 때문에. 아, 그리고 미국의 그 파워볼인가, 그게 지금 파워볼인가 그 1등 당첨자가 안 나와가지고 뭐 2조 6천억 원까지 이렇게 액수가 늘어났다는 제가 그 기사를 봤는데, 2조 6천억 원이면 그 엄청난 금액이죠, 그게. 예? 거기는 뭐 몇십억 분의 1이고 우리나라는 뭐 845만 분의 1인가 그런데, 그 파워볼이 그 1번부터 그 69번 중에서 5개 맞추고 또 1번부터 26번 중에서 하나 맞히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로또보다 훨씬 더 어렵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그 한번 읽어봤는데, 예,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예, 거기는. 그러면 예, 저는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번호 잘 찍으시고요. 예, 제가 알려드린 거를 잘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예, 이번 주에도 한번 이렇게 1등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